그럼 그 방을 왜 폐쇄 안 하죠?
아무 문제 없는 척 행세해야 하니까요. 십삼 층에 있는데 없는 척 하는 거랑 같죠.
아, 그럼 방이 더럽겠군요. 여태 시트 한번 안 갈았을 테고.
아니요, 우리도 프로인데 그럴 순 없죠. 천사백팔 호는 한 달에 한 번 대청소를 합니다. 내가 감독을 하고 두 사람이 짝을 지어서 마치 가스실에서 군사훈련하듯 십 분 안에 끝내죠. 청소하는 동안 방문이 닫히는 일은 절대 없게 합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몇 년 전 청소부가 욕실에 갇히는 일이 있었죠. 정말 짧은 순간이었는데 구출하려고 했을 땐 이미...
죽었나요?
아니요, 눈이 멀었죠. 소지하고 있던 가위로 자기 두 눈을 찌르곤 웃고 있었죠.
아이고야.
내리시죠. 저는 여기서 헤어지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대청소하는 날을 빼면 십사 층엔 아예 발도 들여놓지 않거든요.
아, 내일 뵙죠.
엔슬린 씨, 그만, 그만두세요.
아, 농구 경기는 생각해 볼게요. 아, 이런 방이? 기도 안 차는군. 아, 맥주하고 땅콩이 팔 달러. 이런 게 바로 악마지. 지배인은 악령이 가득한 방이라고 했지만 어디까지나 말뿐. 수없이 다녀본 여느 호텔방하고 다를 바가 없다. 그래, 이런 방은 전에도 와봤다. 방은 안전하다. 소파가 있고 책상이 있고 골동품 같은 옷장이 있다. 벽지는 꽃무늬고 그저 그런 카펫 귀퉁이엔 얼룩이 져 있고 바다 한가운데서 폭풍을 만나 침몰하기 직전에 놓인 범선 그림은 공장에서 대량으로 찍어낸 그림이 분명하다. 그 옆에 그림은 휘슬러 모사품 같은데 할머니가 어색하게 서 있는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있다. 뒤쪽엔 아기를 안은 여자가 보고 있는데 어쩐지 음산한 분위기가 느껴진다. 마지막 세 번째 그림. 정말 따분하기 짝이 없다. 말과 사냥개, 답답한 영국 귀족이 등장하는 사냥 그림이다. 악이 평범한 데서 비롯된다고 했던가? 맞는 말이다. 난 지금 지옥에 와 있는 거다. 그래도 묘한 매력은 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주방에서 착오가 있었어요. 주문하신 샌드위치가 십 분 늦게 준비될 것 같습니다.
무슨 샌드위치요? 난 주문한 적이 없는데 뭔 소리예요?
죄송합니다. 대신 원하시면 감자튀김을 다른 메뉴로 대체해드리겠습니다. 치즈도 있고요. 마카로니 샐러드도 있어요.
여보세요? 당신들이 이겼어. 체크아웃 할게요. 내가 다쳤어. 내 말 알겠어요? 내가 손을 다쳤다고요.
알겠습니다. 세탁물은 오전 열 시 전에 내놓으시면 깨끗이 세탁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슨 개 같은 소리야! 빨리 병원에 가게 택시나 불러! 내가 다쳤다고 했잖아! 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손님, 계속 소리 지르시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당신 마음대로 해! 나라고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나도 당신들 고소할 거야! 당신들 정신 나갔어!
원하시면 총지배인님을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그래! 좋아! 좋다고! 빨리 연결해! 당장 연결해! 내가 그 자식을 작살내놓을 테니까! 지금 당장 바꿔! 어.
뉴욕에 자리한 저희 돌핀 호텔의 자랑인 레스토랑에서 해산물 요리의 진수를 맛보십시오. 피곤하신가요? 그럼 저희 최고급 스파를 이용해 보십시오. 전신 마사지와 아로마 테라피로 여행으로 쌓인 피로를 싹 풀어버리세요.
여보세요?
고객님의 소중한 전화는
진짜 니들이 이겼어! 좋아! 내가 졌다고! 열려라! 열려라 어서! 제발!